서울 송파구 힐스테이트 이편한 세상 문정 분양 일정이 최초로 공개됐습니다. 현대엔지니어링과 DLENC 컨소시엄은 보도자료 등을 통해 해당 사업지를 11월에 분양한다고 밝혔습니다. 송파구에서 분양하는 신축 아파트 현장으로 분양가 상한제를 적용받으면서 관심이 집중되고 있습니다. 예상 분양 가격은 3.3제곱미터당 3,582만원 수준으로 전용 59타입 약 8억 5천만 원입니다. 분양 일정이 가까워지면서 그동안 없었던 홈페이지도 오픈했습니다. 아파트 기본 정보와 입지 환경 등을 볼 수 있으며 송파 생활권과 교통 및 교육 환경, 문정동 미래가치 등을 강조하고 있습니다. 단지는 서울 송파구 문정동 재건축 현장으로 총 1265세대 중 전용 면적 49에서 74제곱미터 299가구를 분양합니다. 사업지는 주변에 문정초등학교와 중학교, 문정고등학교와 장지공원, 지하철 8호선 문정역과 3호선 경찰병원역, 5호선 거여역 등이 있습니다. 현재 공사가 진행 중인 후분양으로 내년 9월에 입주 예정입니다. 이번 현장은 서울 대부분이 비규제 지역인 것과 달리 송파구라서 투기과열지구 규제를 받고 있습니다. 청약 신청은 만 19세 이상 수도권 거주자가 할 수 있으며 같은 순위에서 서울 2년 이상 거주자 100% 우선 공급합니다. 타 지역에 거주하는 특공 신청자는 예비 당첨 앞번호 받으면 추가 당첨 가능합니다. 타 지역분들도 공고일 당일까지 서울로 전입신고하면 당해로 당첨될 수 있습니다. 특별공급이랑 일반에 신청하는 분들은 해당하는 청약통장에 가입하고 본인이 현재 거주하는 지역 기준 청약통장 예치금 미리 납부해야 합니다. 다음으로 일반 공급은 전용 면적 60 이하, 청약 가점제 40%, 추첨제 60%, 전용 60에서 85제곱미터 이하 청약 가점제 70%, 추첨제 30%로 당첨자를 선정하며 1순위는 청약통장 가입기간 24개월 이상의 세대주만 가능합니다. 특별공급은 현재 집이 없는 무주택 세대만 신청할 수 있으며 생애 최초와 신혼부부, 노부모 부양이랑 다자녀 등이 있습니다. 특별공급은 같은 세대에서 한 명만 신청할 수 있으며 평생 한 번의 당첨 기회만 있습니다. 같은 세대원 중에 기존에 특공 당첨자가 있으면 이번에는 신청할 수 없습니다. 대신에 특공이랑 일반 중복해서 청약하는 건 가능합니다. 일반 공급 청약 가점제는 무주택기간, 부양가족, 청약통장 가입기간 등 총 84점 만점입니다. 청약 가점제에서 무주택기간은 만 30세와 혼인신고일 중 더 빠른 날부터 계산하며 주택을 소유한 적이 있으면 해당 주택을 매도한 날을 포함해서 가장 늦은 날이 기준이 됩니다. 부양가족에서 배우자는 세대 분리와 상관없이 무조건 같은 세대로 판정하며 만 30세 이상 자녀들은 주민등록에 1년 이상, 부모님은 3년 이상 함께 있어야 합니다. 그리고 형이나 동생, 처제 등은 부양가족이 아닙니다. 다음으로 추첨제는 75%를 집이 없는 무주택 세대에 우선 공급하며 나머지는 현재 집이 없거나 1주택 세대 중에서 당첨자를 선정합니다. 지금까지 젬스톤TV였습니다. 오늘 영상 도움되셨으면 구독과 좋아요 부탁드립니다. 시청해주셔서 감사합니다.